안녕하십니까, 밍스타입니다. 오늘도 바다에 나왔습니다. 이제 곧 9월 쭈꾸미 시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쭈꾸미 시작 전에 아직 쭈꾸미 낚시가 좀 어려우시거나 아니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리면 될까 고민을 좀 해보다가 제 주변에서 이제 처음 낚시하실 때 제일 어려운 부분이 줄이 엉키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낚시할 때 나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 여럿이서 같이 낚시하는 게 이제 선상 낚시의 특징이다 보니까 줄이 좀 엉킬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엉킵니다. 안 엉키는 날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줄이 어떻게 하면 좀 안 엉키나, 다른 사람이랑 줄이 걸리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쭈꾸미 낚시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아직 금어기잖아요. 전 참돔 타이라바 낚시를 하고 있는데 고기가 안 나와서 다른 사람이랑 줄 안 엉키는 방법 첫 번째, 라인을 얇게 쓰는 겁니다. 이 라인이 두꺼울수록 이 조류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같이 흘리더라도, 같은 방향으로 흘리더라도 라인이 두꺼우면 좀 더 흐르고 라인이 좀 얇으면 좀 덜 흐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쭈꾸미 같은 경우에는 보통 1호, 0.85, 0.6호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0.85 정도 쓰거든요. 너무 얇으면 이 바닥에 걸렸을
아래 고기 있네요.
때 잡아 뜯었을 때 원줄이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 0.85 정도 써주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이랑 낚시하면서 좀 트러블이 생길 일이 좀 줄어든다. 근데 처음 가시는 분들은 이제 출조점에서 낚싯대나 이런 걸 대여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해당이 안 되시겠죠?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옆 사람과 인사하기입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기예요. 이게 무슨 팁이냐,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낚시 시작할 때 맨 처음에 옆 사람들과 인사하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부족해도 많이 도와주십시오. 많이 배우겠습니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럼 일단 걸려도 화내는 비율이 좀 줄어들죠. 도와주려고 하죠. 예. 지금 안 엉키는 법을 얘기는 하고 있지만 사실 안 엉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내 잘못이 아니에요.
내가 나만 잘한다고 해서 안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걸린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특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낚시 시작하기 전에 미리 양옆에 분들이랑 인사도 하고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도 하고, 그리고 시작하시면 혹시라도 내가 실수하는 게 있다면 좀 되짚어 주실 거고 도와주실 거고, 또 내가 실수를 하더라도 좀 좋게 봐주실 테고, 행복 낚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줄 안 엉키는 방법 세 번째 방법. 세 번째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같이 내리기입니다. 같이 내리기. 낚시를 하시면 포인트에 도착하면 선장님들이 삐 하고 버저음을 누르세요. 삐 한 번은 채비를 내리라는 뜻이고요. 삐삐 두 번은 채비를 감으라는 소리입니다. 회수하라는 소리예요. 근데 보통 이제 삐 하기 전에 준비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삐 하고 나서 한참 있다가 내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 굉장히 비매너입니다. 모르고 하시는 거겠지만 이게 배는 멈춰 있는 것 같지만 항상 어디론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바다의 조류도 항상 움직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낚시할 때 이 우리 채비 낚싯줄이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삐 했을 때 다 같이 내리게 되면 다 같이 흘러갑니다. 같은 방향으로요. 그러니까 바닷속의 환경이 달라져서 막 이리 가고 저리 가더라도 제일 처음에 같이 내렸다면 이게 엉킬 일 없이 같이 움직이게 돼요. 같은 방향으로. 그런데 이미 다른 사람들은 줄을 다 내려서 이미 바닥을 찍고 어디론가 흘러가고 있는데 내가 늦게 내렸다. 다른 사람들은 다 이쪽으로 흐르고 있는데 내가 내 밑으로 내렸다. 당연히 엉키죠. 그래서 요거 하나 지켜주세요. 꼭 삐 하고 내리라는 신호가 울리면 바로 내리기. 조금 늦어도 됩니다. 조금 늦어도 됩니다. 바로 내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 같이 시작하고 다 같이 회수하기. 줄 엉킬 수 있는 확률을 줄이는 방법. 네 번째 방법은 뽕돌을 좀 무겁게 쓰는 겁니다. 이게 어디서 잘못됐는지 모르겠지만 감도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뽕돌을 좀 가벼운 걸 써야 된다.
당연히 쭈꾸미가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작은 쭈꾸미는 더 가볍겠죠. 뽕돌보다 가벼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올라타는 그 무게의 차이를 느끼려면 당연히 무거운 거보다 가벼운 게 감도가 좋죠. 근데 그건 익숙한 사람들 얘기죠. 1년에 쭈꾸미 낚시 한두 번 오는 사람한테는 그게 통용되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물이 빠르면, 배가 빠르게 움직이면 뽕돌이 가벼우면 바닥 찍기도 힘들어요. 이게 쭈꾸미가 바닥에 있잖아요. 바닥에 있는 쭈꾸미를 잡으려면 바닥에 놔야 되는데 이게 가벼우니까 바닥인지 아닌지 조류에 막 휩쓸려 가지고 떠다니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루 종일 그냥 서서 그냥 바다만 보고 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서 좀 무거운 뽕돌은 바닥을 쿵 찍는 느낌도 강하고 또 조류에 흔들리는 것도 덜하고, 그리고 제 경험상 뽕돌이 무겁다고 해서 쭈꾸미를 못 잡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전 좀 개인적으로 좀 소신 발언하자면 좀 이게 습관 내지 부심 같은 거거든요. 또 욕먹을 것 같은데 아무튼 무겁게 쓰셔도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4호, 16호, 그 다음에 좀 물이 빠르다 싶으면 18호까지도 쓰고, 좀 무겁게 쓰신다면 바닥을 잘 찍으니까 내가 하는 쭈꾸미 낚시의 효율도 높일 수 있고 더 많이 잡을 수 있고, 바닥 근처에 있으니까 그 뽕돌을 좀 무겁게 하면 조류의 영향도 좀 덜 타서 다른 사람들이랑 엉킬 확률이 좀 적고, 전 옛날에 6호 뽕돌을 쓰면서 제일 뒤에서 제일 앞까지 다 걸어버리는 사람도 봤거든요. 이런 건 민폐죠. 예. 욕 먹습니다, 진짜로. 좀 익숙하시다면 괜찮지만 좀 경험이 좀 적으시다, 아니면 처음 도전한다 라고 하시면 선사에서 추천해주는 무게 혹은 그거보다 살짝 무거운, 보통 다 맞추는 게 좋지만, 낚시하는 사람들이 무게를 다 맞추는 게 좋지만 가볍게 쓰는 게 운용을 잘못하면 문제가 되는 거지, 무겁게 쓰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무겁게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줄 엉킴을 해결하는 방법. 다섯 번째는 당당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줄 엉킴이라는 게요, 물론 이제 제가 운용을 잘못해 가지고 생기는 문제일 수도 있겠으나 이게 불가항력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아니면 내 옆 사람이 문제일 수도 있고 내 뒷사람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이동하는 바람에 말이 좀 끊어졌는데, 다섯 번째를 조금 더 보태자면 당당해져야 됩니다. 누구나 처음이 있잖아요. 누구나 초보였던 시절이 있기 때문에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 옆에서 막 뭐라고 하면 그럼 알려주세요 라고 하세요. 아니면 사무장님이나 선장님한테 알려주세요. 계속 제가 옆 사람하고 걸리는데 옆 사람이 화를 낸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알려달라고 하세요. 저희 돈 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봤거든요. 이제 처음에 남자친구 따라서 아니면 남편 따라서 친구끼리 가족끼리 이렇게 왔다가 그 한 번의 그 안 좋은 기억 때문에, 그 트러블 때문에 다시는 낚시를 안 하는 분들을 꽤 봤거든요. 근데 이게 선장님 입장에서도 다시 찾아오지 않는 것보다 어떻게 해서든지 좀 기분 좋게 낚시하고 즐겁게 낚시해서 다시 찾아오기를 바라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좀 가르쳐 달라고 요구하시고, 또 옆 사람이 계속 뭐라고 한다 그러면 선장님이나 사무장한테 얘기하세요. 옆 사람 계속 뭐라고 해서 낚시를 못 하겠다. 선상 낚시라는 게 이런 트러블이 있을 수밖에 없는 낚시고, 그리고 당연히 내 옆에 있는 사람, 나랑 걸린 사람도 그걸 알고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줄이자는 건데 좀 도와달라고 하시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쭈꾸미 낚시가 바닥을 찍고 쭈꾸미가 어디 있나 찾아다니는 낚시잖아요. 더 많은 범위를 내가 탐색할수록 나한테 이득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땅 찍었다가 올렸다가 찍었다 올렸다 이걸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런데 옆 사람이 자꾸 풀지 말라, 걸리니까 풀지 말라, 그러면 자기만 낚시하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그런 사람한테 주눅 들지 마시고, 그런 사람, 나쁜 사람들조차 초보의 시절이 있었을 겁니다. 이런 점만 좀 숙지를 하신다면 굳이 옆 사람과 트러블 일으키면서 안 좋은 기억으로, 아니 돈 쓰고 시간 쓰고 나왔는데 기분 안 좋으면 안 되잖아요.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한 일주일, 한 10일 남았나요? 잘 준비하셔가지고 올해도 좋은 시간, 좋은 조황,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원래 라이브를 잘 안 하잖아요. 이번에 9월 1일 쭈꾸미부터는 라이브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선배 유튜버들께 좀 배우고 있어요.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혼자 떠들면 좀 외롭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라고 제가 좀 이벤트도 좀 준비했으니까 밍스타가 얼마나 꽝 치는지 한번 보고 싶다. 난 밍스타는 관심 없는데 이제 상품이 궁금하다 이러신 분들은 꼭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누르시면 아마 라이브 할 때 알람이 갈 겁니다. 그래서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쭈꾸미 때 뵙겠습니다. Coming soon. 참동 안 나오네.
낚시의 즐거움 우리 함께 해. 바닷속 친구들 다 함께 말해. 행복한 순간들 여기 다 담아. 밍스타투와 함께하는 바다.